옹.
어, 여기 왜 그 시작 그게 없어졌지?
아브렐 때문에 아브렐 때문에 오비스트를 잡았다고요?
응?
그럼 내시 요정 안 와요?
지금
저희 댕댕이 잡는 거.
아, 등촌 칼국수 먹고 싶다.
음. 아이. 하긴 뭐 나 누구한테 뭐라 그래. 나도 휴가 냈는데 아브렐 때문에 씨.
그리고 저도 휴가에 방 잡고.
이거 구슬을, 아, 내가 어그로 끌어주면 좋은데. 일로 가버렸네?
주말에 가족들 가족여행 보내버렸어요.
무력.
응,
나한테 와. 저한테 왔어요.
저 안 보였어요.
와 씨, 너무 아픈데?
저 <laughs>
저도요. 이거 안 보였는데?
제 밑에 있었나 봐요.
여기 구슬 조심. 구슬 조심.
아이고.
아이고.
어.
<gasps>
아, 아깝다.
쫄 잡아야 돼요, 저희.
네. 정가 좀 먹고. 와, 너무 아프다.
어디야? 저기다 가운데.
아유.
아씨.
아우 씨, 얘가 더 가로막아. 여기.
응.
아 씨, 나 안 보여.
아. <laughs> 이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시꺼매갖고.
연계 때문에.
잡았어요.
나이스.
이거 네 개를 빨아버렸는데? 이게 원래 하나인데.
왜 안 써져?
<clears throat>
연희님 아무리 고품격 여캠이라지만
아씨.
아 맞았어요.
막밥 먹고 입에
맞았어요. 나이스.
내 각성기
부시래기 혀로 막 청소하지
나이스.
아.
않으실게요. 고품격이잖아요.
벽에만 딱 붙이면 웬만하면 맞네.
그러니깐요.
네. 할아버지가 어디서 나와.
아 아니다. 어 뭔데 이게.
아야.
저희 9 줄.
긴 거 가요, 긴 거 가요, 긴 거 가요.
화살. 화살 조심.
어? 설마.
5줄.
오케이.
네, 5 줄.
아이고.
하울링 몇 초?
지금 썼는데요.
아, 그래, 잡아요.
스킬은 있어요.
잡아요?
네.
잡았어요.
있어요?
네.
근데 스킬이 안 맞았어요?
응.
저런.
저런.
다른 사람이 맞춘 것 같아요. 그 3버블은 아니고 2버블 요번에 딜이 좋았나 봐.
좋아요.
근데 왜 딜이 두 개지?
버블. 중앙 심포예요.
심포 힐 드릴 거예요.
힐 같이.
아, 아까 이거 맞았구나.
긴 거 와요.
긴 거.
없어.
카운터. 나이스.
샷.
저요, 저요.
뭔데요?
아,
저번에.
<laughs> 이제 거짓말 못 하는데?
뜨는데도 웃기네.
안 속네, 이제. 못 속이네.
너무 크게 보여요. 화살? 화살?
뛰려고 하는 게 더 웃기네. <laughs>
바닥, 화살.
돌아요.
자리로 갈 준비.
네.
아,
여행이 먼저 들어가고.
끝. 긴 거.
발판 엄청 많아요. 심포 가운데.
가운데 힐.
꼭 던져주세요.
네.
카운터. 나이스.
무력되면 버블.
저희는 그냥 힐.
저거 뭔가 뺏기네.
괜찮아요.
장파 오른쪽. 긴 거.
그래요?
3버블 생성.
아이고. 긴 거.
와, 나
매주.
마지막 물약 없어요. 아, 다 먹었.
물약이 없다고요?
뱅뱅이한테 너무 많이 줬어.
댕댕이한테 너무 많이 주는데? 나이스.
너무 많이 줬어. 4개 먹었어.
이거 끝나고 가운데.
네.
쫄?
아니, 쫄은 어차피
아제나.
자리에 서기로 했어요.
셋이? 아이고.
아, 늦었다.
12시.
우리 왜 죽었지?
나이스.
저요.
이거 제가 첫 번째 늦어가지고.
아,
자님이 안 계셨구나.
아예 죽었어요 처음에 카운트.
<laughs> 어, 어.
아, 이거 아제나 눈뽕이 좀 심한데.
<laughs> 그냥 우리 바운 쓸까요?
자님 차례다. 자님이 안 계셔. <laughs>
가운이 좋을 것 같아.
네, 그럼 저희 바운 쓸게요.
네.
다시 간다.
자님 내려가서 후딱 잡고 그럼 올라.
네네.
근데 그 물약이 거기까지 안 남아있는 이유가 그 댕댕이 때문에?
네.
그런 거예요?
아, 아까
근데 너무 빠지는데?
네.
근데
아까 너무
댕댕이가?
저도 처음에 요번에는 많이 먹었어요, 물량.
아니 원래는 그렇게 안 빠졌어요. 응. 원래는 그 정도 안 빠졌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그럴 거야?
버벅님.
인식.
구슬 먹혀서 그런 거 아니야?
네, 그게 좀 크지 않을까요?
네.
저희 석상?
네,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구슬이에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제가 어그로 먹어보려고 해볼게요.
저희 댕댕이.
네.
저희 석상?
파괴. 뿌려요, 뿌려요, 공. 네, 어그로 모.
네, 저예요, 저예요.
네.
근데 일로 오면 돼요. 반대로.
응. 나이스.
무력, 댕댕이 무력.
됐어요. 잡으면 돼요.
네.
석상 무력? 저희 댕댕이?
여기서 많이 빠져.
그리고 여기서 성부를 써요. 저처럼. 저 지금 없잖아요 아무것도 바닥에.
뿌려요, 뿌려요.
구슬 또 저예요?
아,
네.
아이고야 많음.
끝난 듯?
이게구나.
또 뿌려요.
네, 또 제가 먹을게요.
1번.
봤어요?
저희 컷. 분노 컷.
오케이, 나이스. 내가 다 먹으니까 엄청 편하네. 아직 안 찼어요?
네.
자리 좋아요?
슈퍼예요.
네.
찼어요? 쓸게요.
네. 나이스. 화살.
미안한데 힐장판 나중에
위에서 좀 떨어뜨리고.
잠깐만 힐 드릴게요, 힐 드릴게요.
위치 좀 가르쳐주세요.
여기 힐, 여기.
아, 적대적 꺼갖고 잘 아예 안 보이네.
뭐 하라고요?
저 6줄이요.
힐장판 위치 좀 나중에 가르쳐주세요.
저희 12줄.
아, 안 들려요, 안 들려.
힐장판 위치 좀 나중에 깔 때 가르쳐주세요.
아, 네, 핑 드릴게요.
예.
밑에서 올라와요.
저희 두 줄, 두 줄.
긴 거, 긴 거.
두 줄.
저희 12줄 딜 수도가세요, 거기.
오, 잡히는 것 같아.
오, 잡힌다, 잡힌다.
상관이 없어요.
그럼 다시 잡아.
매혹 떨어져, 매혹 떨어져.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잡고 다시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잡아요.
응, 다시 잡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아,
줄밖에 안 차요, 저기.
뭐하러 잡아요?
힘들게.
왜 잡았어?
어?
어쩔 수
잡혔는데?
아, 잡으러 가는.
난 버블 채우려고 때린
어차피
아.
거.
저희 컷, 저희 컷.
잡을까요? 저희 다
그럼 아직.
아니야, 아직, 아직,
잡았어요.
거의 반줄.
아직, 아직.
아니, 잡아요.
저희 살아났어요.
두 줄. 잡아요.
네, 고.
제가 잘못 들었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여기 잡았어요.
차라리 이게 나아. 어.
지장 없어.
우후.
긴 거.
내려와요, 긴 거.
왼쪽.
힐 여기 깔려있어요.
네. 아, 얘 피면 너무 심한데?
바닥.
님 발밑에 힐.
나 물약 먹었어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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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끝났어요. 힐.
아, 카운터 없어요?
아씨, 돈의 고개를?
큐브 내려와요?
목사님 발밑에 힐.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화려 갈 준비.
네. 아, 못 피했는데.
무빈이 벌써 어디서?
오케이.
바로 1 드릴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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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리.
마릴 죽임.
죽었네. 쟤 이번에 패치로 좀 똑똑해졌다는데.
이거 많아요.
시야로 간다면서요?
예. 애가 너무 똑똑해지면 또
좋네.
피하러 간다고요?
피곤해져.
시야, 시야.
예, 잔머리 굴려요, 얘 요즘에.
머리 굴려.
예. 마리린 잔머리 굴려, 요즘에. <laughs> 얘가
여기 힐 있어요.
어, 뭐야, 이거.
여기 힐.
아니, 왜, 저런.
아.
3시 쪽 봐줄 사람 필요해요. 카운터.
제가 갈게요.
그리고 시정은 안 먹히나?
잡고 가면 좀 오래 걸리긴
약간 5시 쪽이거든요, 디카님?
네네.
첫 번째로 쳐주시면 돼요.
네.
꼭.
나이스.
무력 폭탄 하나씩 던지세요. 3버블이에요. 지금
하울링.
좋아요.
지금.
아, 저기 제일 아파, 씨.
그냥 그 뭐야, 그 개처럼 한 바퀴 돌아버려요. 누구야, 그 쿠쿠처럼.
네.
화살, 화살.
아, 내 피 아니구나. 아, 씨.
아야, 아야.
아, 씨, 떠돌이네.
여기 힐.
여기 힐.
물약 먹었어요.
카운터.
아,
아, 나 저 뒤에 있어. 되게. 하고.
한 더.
아야, 씨.
님 발밑에 힐.
네, 확인.
나와요.
일단 제가 3시 쪽을 제가 받을게요.
쫄 잡아주세요.
지금인가?
쫄 잡고 바로 와야 돼요.
9시 쪽 아무도 안 가는데?
나이스.
어요?
바운스로 쓸 거예요.
9시 쪽 아무도 안 가요?
나이스.
네.
9시 줄을 아무도 안 가.
아이고, 나 아닌데 써버렸다.
아, 제가 했어요. 밑에 거 6시 거.
1시 비는데 아직.
저 쳤어요?
나한테 오면 안 되는데? 5. 아, 나 아니다. 5, 5시.
제가 일단 대가님 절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칠 수 있는 사람이 막 돌면서, 돌면서.
천수님 해주셔야 돼.
7시. 아, 1시.
칠 수 있는 사람 다 돌면서.
쳤어, 쳤어, 쳤어.
나이스. 한 번만 더, 한 번만.
저 없어요. 저 침묵이요.
나도 없는데?
아, 잠깐만. 아, 나 없어.
없어요. 아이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쿨이에요.
아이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좀 넘겨봐.
지금 왔어요.
예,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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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집중, 집중, 집중.
넘겼다.
일단 내가 쫄은 양쪽으로 다 잡아놨어요.
쾌각, 쾌각.
나이스.
수영으로 면역 했어.
큐브 와요?
아니, 내가 침묵에 걸린 거야?
심포요.
아, 나
아무것도 못 써가지고.
일단 쫄 처리는 내가 담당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돌쇠님 발밑에 힐.
말걸.
엉덩이.
아, 그 쫄을 잡지 말걸. 아, 씨.
쫄 처리는 내가 할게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
쫄
여기 힐.
9개 잡고.
안 잡을게요.
네네.
쫄 잡느랐어.
단님이 9시 가셨나요?
아니요, 저 6시 거요.
알겠어.
안 잡혀갖고.
아, 근데 뭐지? 쫄 처리 그래도 하나는 잡아야 돼요.
이러면 김이 끝난 건가?
제가 두 개는 잡는데.
네, 끝났어요. 이제 잡기만 하면 돼.
네, 이제 잡기만 하면 돼요.
에, 오케이, 오케이,
잡기만 하면.
무빈님.
근데 무비님이 누워야
맨날
화살, 화살.
무빈님
중요할
클리어하네, 항상.
과학인데?
때 누워 계시는 것 같은데?
맨날 무빈이 죽을 때 깨는데.
화살, 화살.
과학임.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럼님 물약 브리핑 좀요.
세 개요.
저 4개.
네.
충분해요, 충분해.
그 가운데 그냥 깔을게요, 계속.
반님은요? 반님.
또 5개 남았어요.
반님?
아니요, 님은 안 궁금해요.
네?
물약 브리핑이요.
예.
죽었으니까 <laughs> 물약을 안
아, 저 물약이요?
카운터.
썼겠죠.
저예요.
없어요. 아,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아, 이제 무조건 필요해.
무력 폭탄 던지세요.
나 안 맞을게.
파괴폭탄도 그냥 다 던지세요, 있는 거.
네.
아, 1렘인데 배템 요구가 엄청 많네요.
아니, 아까.
이거
카렐도 뭐 템 다 써야 되는데 뭐.
잡고 나면 이번 주 볼래요, 이렇게.
아, <laughs> 그러네. <laughs>
반님 여기 힐.
나 확인.
나도.
힘썼어요.
10줄.
무력 다 돼가요.
열 밀어요. 무력.
무력 나이스.
네.
나 공도 살았어.
흰상 넣었어요. 교수님 힐. 우리 같이 먹어요.
굿, 굿.
네 줄.
조금만 피하시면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
나이스.
나이스!
어씨.
에이.
나이스, 나이스.
쉽네.
아, 아까 카운터에서 물약 너무 많이 빠졌다.
저도 카운터 칠 때
거기서 한 4개 빠진 것 같아.
여기서도 그게 있는 걸로 아는데.
뭐요?
조잡한 짓거리를 하고 있고
카운터?
이 카운터야?
아니, 아니.
에피타이저야?
자칫 잘못하면 이 뒤틀림 속에
그거 말고.
에피타이저요?
갇힐 수 있다.
우와! 우와, 이거 너무 멋있다. 이거 뭐야?
추락하지 않도록 조심해.
오. 너무 이쁘다.
우와, 우와.